당근인데 찜기에 이렇게 채 썰어 쪄보세요. 중장년층이 꼭 먹어야 하는 음식입니다. 만드는 법도 정말 간단해요. 먼저 당근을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긴 후 채를 썰고 다시 작은 조각으로 잘라주세요. 끓는 물에 찜기를 올리고 센 불에서 십오 분간 쪄줍니다. 찐 당근을 볼에 담고 계란 두 개를 넣어 으깨 당근 퓨레를 만들어주세요. 여기에 설탕 삼십 그램, 이스트 삼 그램, 밀가루 삼백 그램을 넣고 젓가락으로 섞어 걸쭉한 반죽을 만듭니다. 뚜껑을 덮고 사십 분간 발효하면 반죽이 부풀어 오르며 공기 구멍이 생길 거예요. 이때 한 번 저어 가스를 빼주세요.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작은 종이컵이나 실리콘 틀에 기름을 살짝 바르고 반죽을 팔십 퍼센트 정도 채운 후 위를 평평하게 정리합니다. 대추를 길게 잘라 장식한 뒤 찜기에 넣고 이십 분간 찌면 완성. 이렇게 만든 당근 발효 케이크는 폭신하고 달콤하며 당근과 대추의 향이 가득해요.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좋아할 맛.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.